안녕하십니까. 기분 좋은 중고버스 이정일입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차량은 현대 유니버스 프라임 2011년에 출고하고 2011년에 최초 등록한 유니버스 프라임 47인승 대형버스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은 등록증상에 기재되어 있는 제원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길이는 12,050, 너비는 2495, 높이는 3340, 차량의 총 중량은 15,240, 배기량은 12,742, 정격 출력은 425마력입니다. 승차 정원은 47명으로 되어 있고 엔진의 기통수는 6기통입니다. 차량의 연료는 경유이며 연비는 5.7km로 되어 있습니다. 산뜻하고 좋은 중고버스는 주인을 오래 기다리지 않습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중고버스입니다. 신용에 따라서 카드 할부도 가능합니다. 저희 차량을 구입하지 않아도 중고버스 차량을 최고가 현금 즉시 매입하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소중히 아끼며 타시던 차, 그 소중한 가치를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업체와 상담 비교 후 전화 주십시오. 만족하실 것입니다. 소유권 이전은 이젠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국 어디 지역이든 대행 알려하고 빠른 등기우편으로 보내드리며 비용을 정산하여 계산 영수증을 첨부하여 보내드립니다. 매입 전 벌금, 과태료 설정, 가압류 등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정일버스에서 100% 책임하며 전국 어디든 탁송회사에 의뢰하여 탁송하고 이전 등록을 도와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정일버스를 찾아주신 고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